안녕하세요. 쯔압6mm입니다. 이번에 제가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총은 마루이 M&P9입니다. 현재 지금 튜닝 내역은 위에 알루미늄 슬라이드, 그리고 스틸 아웃 barrel, 그리고 스테인레스 return spring, 그리고 return spring 가이드 이렇게 있고요. 가더 노즐 housing으로 좀 변경을 해줬습니다. 그거 말고는 지금 현재 순정이고요. 지금 이 정도만 바꿔주면은 가지고 놀고 하시는데 재미도 있고 좀 애착이 좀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이 정도만 했는데도 지금 제가 뭐 많이 사격을 한 건 아니라서 이런 부분이 뭐 크게 지금 파손이 없긴 한데, 제가 지금 사격해본 횟수는 20발도 안 되는 것 같아요. 현재 20발도 안 됩니다. 현재 20발도 안 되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어떤 걸 기다리냐면은 제가 지금 비비탄 중량탄하고 지금 파워가스를 좀 구매를 해 놓은 상태예요. 지금 와이프한테 허락을 받고, 간신히 허락을 받고 좀 구매를 했습니다. 그 정도는 뭐 구매를 하는 대신에 설거지랑 방 청소를 좀 하기로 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지금 이 정도 됐는데 상부 무게가 기존에 플라스틱이었을 때랑은 확실히 무게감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0이죠, 0. 상부만 258g 정도 나옵니다. 상부만 그 정도 나오고, 조립을 했을 때에 총무게는 480g 나옵니다. 480g. 그래서 지금 탄창을 합쳤을 때 726g 나오죠. 상당히 묵직합니다. 묵직도 하고 정말 확실히 이 알루미늄 슬라이드로만 바꿨는데도 재밌어요. 반동도 좋고 재밌고 이 소리가 확실히 재밌습니다. 확실히 재밌어. 확실히 재밌어가지고 지금 빨리 가스랑 비비탄이 오면은 사격을 해보고 싶어요. 기본적으로 마루이는 순정 상태에서 집탄이 좋은 편이잖아요. 집탄이 좋은 편이기 때문에 빨리 사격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정인 상태에서 얼마만큼의 집탄이 나오는지 여러분에게 좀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부랴부랴라기보다는 정말 지금 여러분에게 소개를 좀 시켜드리려고 열심히 지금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얼마만큼 모았냐면은 기존에 이제 가더 하부와 가더 backstrap, 그리고 이 backstrap 고정해주는 거 이거를 지금 이제 구매를 해놓은 상태죠. 이렇게 있고, 지금 이만큼을 만들어 놨어요. 이만큼을 보시면은 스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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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틸. 지금 얘 전체다가 스틸입니다. 지금 여기 이제 스틸, 여기도 이제 takedown 레버, 얘도 스틸로 이제 들어올 테죠. 그리고 여기 해머 그룹, 이 해머 그룹 이쪽도 스틸로 이제 곧 완성이 될 겁니다. 지금 열심히 모으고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제가 약속을 했잖아요. 얘를 완전 가더화로 만들어 가지고 비교를 해가지고 어떤가 그렇게 좀 하기로 했잖아요. 그리고 얘는 집탄을 위해 가지고 이너 배럴을 지금 6mm짜리를 담아 놓은 상태예요. 6mm짜리를 6.2mm, 6.02mm, 03mm 이렇게 있는데, 저는 일부러 지금 탄속을 위해서 6mm로 지금 좀 장바구니에 담아놓은 상태고, 지금 가스탄창, 이 마루이 순정 가스탄창도 지금 구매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비교를 위해서 얘는 밸브도 교체를 해줄 거예요. 밸브도 파워 밸브로 교체를 할 거고, 지금 뭐 생각해보면은 지금 뭐 별로 많이 안 모은 것 같죠? 여러분한테는 별로 안 모은 것 같겠지만은 지금 어마무시하게 많이 모았습니다. 지금 그 정도 만들었는데 얼마만큼이 들어갔냐? 아, 뭐 마저 소개를 안 시켜드렸지만은 <clears throat> 이게 지금 모은 상태거든요. 뭐가 지금 있냐면은, 자, 이 노즐 하우징, 이 노즐 하우징도 지금 이제 노즐이 오면은 조립을 할 거고, 가더, 이 110mm짜리 가더 스프링을 지금 구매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가이드, 스틸 가이드가 오면은 됩니다. 스틸 가이드가 오면 되고, 아, 일본에서 직구한 thumb safety 커버입니다. 커버. 그러면은 이 thumb safety를 탈거를 하고 실총처럼 이렇게 thumb safety 커버 이거를 여기다가 껴줄 거예요. 이것만 지금 일주일 기다렸어요. 이 배송만 일주일 기다렸습니다. 그래도 아, 이거 그래도 뿌듯합니다. 뭐 기타 등등 핀, 뭐 이렇게 노즐 이런 것까지 지금 이렇게 다 조금 조금씩 모아놨어요. 모아놓은 게 자그마치 어떻게 되냐? 자, 뚜둔 한번 보여드릴게요. 뚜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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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둔. 전 이거 총을 조립할 때가 제일 설레어요. 아, 제일은 아니고 와이프 볼 때 제일 설레고, 그 다음에 총 이거 볼 때가 그 다음 설렙니다. 이 두 번째로. 자, 이 커버 이것도 지금 교체를 해놓은 상태예요. 순정으로. 아, 순정이래. 지금 가더 이 부분으로 교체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두근두근 됩니다. 이거 빨리 빨리 껴보고 싶어요. 자, 지금 이거 노즐, 하우징, serial tag, 지금 이 탄창 멈치, 핀 세트, 가더 이거 뒤에 back strap, steel, 그리고 트리거가 기존에는 여기는 플라스틱이고 여기는 지금 메탈이에요. 메탈. 근데 가더는 지금 이 두 개 다 폴리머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강화 폴리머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트리거 감도 확실히 좀 좋아요. 그리고 이 steel 슬라이드 stopper 이것도 했고, 지금 이 steel rail mount frame, 지금 이 정도 모았습니다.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지금 이만큼만 하는데도 지금 얼마가 들었을지. 등 뒤에서 식은땀이 납니다. 식은땀이 나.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거밖에 지금 준비가 안 된 거예요. 그럼 앞으로 스틸 슬라이드도 남았고 steel out barrel도 남았고, 챔버는 뭐 챔버 가도 거 쓸 거고, 아웃 배럴은 그 락스 뭐 그거를 지금 장바구니에 담아놨습니다. 소개를 시켜 드릴 거예요. 조립을 할 때 여러분에게 소개를 시켜 드릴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챔버에, 그러니까 이너 배럴의 그 hop-up 고무는 여기 메이커 거, 뭐 이게 집탄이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최대한 뭐 이렇게 껴서 얘도 집탄성을 올리고 내구성도 올리고 퀄리티, 리얼리티 그런 것도 올리고, 그래서 완전 완벽한 M&P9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M&P9이 딱 이제 두 자루가 있고, 말씀드렸다시피 얘 부품은 하나도 지금 들어가지 않고 있어요. 그럴 거면은 진짜 그래도 뭐 비교를 위해서 여러분에게 뭐 무게도 비교를 해드릴 테고, 무게라던가 뭐 이런 퀄리티 이런 부분을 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가 되죠? 저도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하루빨리라도 여러분에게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게 열심히 더 노력을 하고, 그리고 이 집안일도 열심히 해가지고 와이프한테 이렇게 또 추가적으로 결제를 받을 수 있게 노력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다음에 더 재미나고 그런 영상을 제가 재미나고 뭐라고 해야 되나, 뭐 제가 즐기고 여러분도 즐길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준비해가지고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조금 더 뭐 디테일을 보자면은 아직도 아쉬운 점 같은 경우에는 이 takedown 레버가 장전하고 내릴 필요가 없어요. 장전하고 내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쭉 내리면은 빠집니다. 빠져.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제가 장전을 하고 막 쏴! 팍팍팍팍팍 쏘다가 얘가 그냥 이렇게 내려갈 수가 있어요. 이게 이렇게 파지를 해버리면은 그냥 내려갑니다. 그래서 과연 가도로 했을 때는 내려갈지 안 내려갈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방금 그 좀 내렸다고 이 칠 까져버리죠? 그럼 속상하죠? 제가 또 이런 거 되게 속상해 하는데 나중에 도색 한번 다시 한번 싹 한번 해봐야겠어요. 근데 진짜로 쏘면은 쏘다가 그냥 내려가 버립니다. 내려가 버려. 실제로 한번 쏴볼까요? 자, 이렇게 파지를 해보겠습니다. 아, 그래, 자, 이렇게 내려가도 없어. 리턴 스프링만 좀 이렇게 되고, 아, 탄창 때문에 얘가 앞으로 안 밀리네. 뭐 큰 문제는 없다만. 그리고 저 또 보시면은 보이세요? 이런 쇳가루도 생기는 거. 쇳가루도 생기는 거. 그래도 좋습니다. 마루이는 뭐 워낙 뭐라요? 그래, 뭐 마루이니까 뭐 게임용으로도 괜찮고, 이 정도 뭐. 근데 얘 원래 총 가격이 지금 순정 총 가격이 한 20만원 중반대 정도 되잖아요. 거기에다가 이 30만원짜리 뭐 20만원 후반대 그 슬라이드 아웃 바렐, 이 정도 같으면은 여러 괜찮은 총들이 좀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지금 확실히 순정 상태에서 집탄은 좋지만은 이게 솔직히 이 정도 가격대 뭐 한번, 또 이 VFC M&P9을 또 구매를 하기는, 여러분도 똑같을 거예요. 같은 총을, 그래, 저는 그래요. 이건 제 개인적, 같은 총을 여러 정 막 두고 싶진 않아요. 솔직히 조금 여유 있거나 뭐 그러면은 이 모델 하나, 글록 하나, 뭐 지금 PPK 하나, 뭐 이런 식으로 축축축 놓고 싶지.
근데 어쩔 수가 없잖아요, 저는. 왜? 저는 유튜버를 하기로 했고, 여러분이 생각할 때, 그래, 내가 생각할 때 돈 아까운 거는 여러분도 똑같을 거잖아. 근데 그걸 내가 대신 해주는 사람이니까. 그래, 한번 구매를 해가지고 이 M&P9 VFC 거 한번 구매를 해봐가지고 보겠습니다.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어떤 게 더 확실히 나은지. 그렇게 하는 걸로 한번 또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만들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할 게 참 많죠. 할 게 많은 만큼 돈을 열심히 벌어야 되고, 벌리는 거는 정해져 있고, 대신에 제가 좀 힘을 낼 수 있게 여러분이 정말 구독 클릭하는 거 정말 어렵지 않잖아요. 좀 해주세요. <laughs> 좀 해주세요. 좀 부탁드립니다. 좀 건방떨어서 죄송하고 진짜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더 재미있고 영상 업로드를 좀 빨리 할 수 있게 여러분이 좀 도와주세요. 저한테는 구독자 수 오르는 게 저한테 큰 힘이고 행복이니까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 그리고 빨리빨리 제가 말씀드렸던 영상을 하루라도 빨리 제작을 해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